끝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열이형 대리 이용권. 자, 오늘은 열이형 대리 이용권, 만우절 이벤트죠. 만우절 이벤트. 만우절 이벤트 두 장을 드리도록 할게요. 만우절 이벤트가 지금 한 장에 15,000원에 지금 팔리고 있죠. 자, 열이형 대리, 지금 시즌 PC 대리에서 2차 접수 시작했습니다. 1차 접수는 이미 마감됐고요. 2차 접수도 지금 금방 마감될 거야. 지난번에 보니까 24시간 내에 마감되더라고. 자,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결승전 가서 실패하면 못 받아. 자, 결승전에서 실패하면 못 받고요. 자, 그럼 한 장 쏘도록 할게요. 자, 그냥 당첨된 나서, 되고 나서 얘기하자. 푸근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자, 푸근이 열이형 대리 당첨 안 됐잖아. 아까 당첨자 없었잖아. 아까 토너먼트에서 열이형 대리 당첨자 있었나요? 없었지? 없었어. 자, 쏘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스쿼드는 안 되고요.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양식에 맞게 댓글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자, 마감하고요. 마감. 자, 스타대리 신청 고마워요. 자, 라타님 고마워. Thank you. 라타님 바뀌었네? 라타님 아까 다른 대리였잖아. 아까 전에 저기 뭐야, 딴 대리, 스타대리로 바뀌셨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지금 마감됐고요. 매일 밤 10시 반에 하니까 오늘 참가 못하신 분들은 내일 언제든 매일매일 하니까 오늘 아니더라도 참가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열이형 하는 거 감동이 전해졌어? 고마워. Thank you. 자, thank you, thank you. 고맙고요. 실수. 자, 여러분들 꼭 당첨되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이벤트 할 때 뭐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하는 거 아니죠. 순수히 다 제 돈으로, 아니면 제가 업체 섭외해서 사오는 경우도 많아요. 뭐 솔직히 말 안 했지만 내가 싸게 사오는 경우도 많아요. 자, 그러니까 뭐 당첨 안 되고 뭐 그러더라도 너무 그러지 마. 이해하시죠? 나도 지금 내 돈 주고 오버워치 사주고 다 하는 건데 뭐 당첨 안 된다고 나 미워하면 나 진짜 서운하다. 나도 지금 아프리카나 방송으로 버는 돈을 조금 여러분들한테 돌려주기 위해서 2016년 7월 30일부터 매주 오버워치 하나씩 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12명의 후보를 먼저 뽑고, 자, 12명의 후보를 먼저 뽑고, 그 다음에 사다리를 타고 시작할게요.
자, 12명 과연 누가 당첨될 것인가. 아, 이건 앞쪽으로 놓으면 되겠구나. 그 생각을 못했네, 여태까지. 그래, 앞으로 놓으면 되네. <clears throat> 자, 재밌는 사연 있나 한번 볼까? 저 애기 아빠라서 대리 이용권 필요. 아니, 그린 형둥이님, 대리 아빠인데 대리 이용권이 왜 필요해? 그 애기 아빠면 사면 되잖아. 직장인인데. 매일매일 참가할게요. 재밌는 댓글 없나? 이분 외철학계 3주 연속 5억 토너 4강 진출. 그 다음에 한국인은 강화 60 때문에 EP 날려요. 아니, 한국이 팀도 좋던데. 자, 열이형 팬입니다. 꼭 당첨되고 싶어요. 리스님. <clears throat> 자, 다들 꼭 당첨되시길 바라고요. 자, 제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좀 많은데, 나이 먹으면 다 그래. 나이 먹으면 손이 예전 같지 않아. 머리도 예전 같지 않고. 자, 다 게임의 일부니까 그냥 넘어갑니다. <clears throat> 축구에서 골키퍼 맞고 골 들어가도 골입니다. 그치? 그러니까 그냥 넘어갈게. 그게 또 생방송의 매력 아니겠어? 생방송의 매력. 자, 오늘 마감 됐고요. 오늘 참가 못하신 분들은 내일 참가해주세요. 자, 갑니다. 첫 번째 추첨. 18번. 자, 18번 제토비님. 자, 제토비님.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당첨자. 28, 28. 한국이네. 야, 한국이 결승, 여기 준결승 진짜 많이 온다. 어인 키 좀 작은 거 빼고 괜찮더라. <clears throat> 1번. 자, 1번 떠돌이 레토. 29번, 29번. 외철합객. 와, 얘는 맨날 와. 외철합객. 역시 매일매일 참여하는 분들은 여기까지는 잘 오더라고. 12명까지는 오더라고. 자, 21번. 자, 답답이님, 답답이님. 자, 좋구요. 자, 5번, 5번, 5번. 경호님. 자, 경호님. 23번. 류크, DN 류크님, 류크님. 추천 너무 오래 걸려? 그럼 넌 하영이는 나가. 하지마. 33번 없지? 있네. 자, 리스님 있고요. 33번. 자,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중간에 번호가 있잖아요. 여기 중간 번호가 있기 때문에, 이 운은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접 번호를 써서 여러분의 운과 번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내림차순으로 하니까 참고하세요. <clears throat> 자, 32번. 야, 32번은, 어우, 잘 걸리네. 30번대가 오늘 좀 많네. 30번대 4명 중에 2명 나왔어. 30번대 오늘 럭키. 28, 29. 뭐, 밑에 완전 싹 몰렸네. 자, 6번. LK님. <clears throat> 10번대가 좀 저조하구만. 자, 9번 나왔고요. 자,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하영 고마워요. Thank you. 34번 없고요. 자, 25번, 25번 전북현대. 자, 전북현대까지 나왔고요. <clears throat> 자, 이 6명 중에서, 12명 중에서 6명만 결승전에 진출을 하고, 자, 6명 자를게요. 자, 13. 자, 집에 갈 6명을 뽑겠습니다. 빰, 빰, 빰! 11번 탈락! 8번 탈락, 8번 탈락. 리스님 탈락이고요. 아니, 걸리면 일단 탈락이고. 자, 7번 탈락. 4번 탈락. 빰, 빰. 6번 탈락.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한 명이 더 탈락해야 됩니다. 마지막. 음악을 바꿀까? 자, 마지막 탈락자. 5번 탈락. 답답이 탈락. 안타깝고요. 자, 이분들을 모시고, 대망의 준결승은 진출할게요. 오늘은 뭐 준결승도 상품이 좋아서 사실상 뭐 결승과 마찬가지네. 자, 제토비, 한국이, 레토, 리, 안기모리, LK. 이거 나이 좀, 전북현대. 오늘은 좀 고령자들이 좀 많으시네. 고령자. 34살 있고, 27살. 아, 두 명밖에 없구나. 잘못 봤네요. 네, 안기모리 32가 32살인데 이거 착각했다. 죄송합니다. 착각했고요. <clears throat> 자, 당첨번호 뽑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번호. 자, 당첨번호 나와라. 5번 당첨. 자, 과연 운명의 신은 누구의 손을 들어줄지. <clears throat> 자, 기대됩니다. 음악 바꿀 거야, 기다려. 자, 준비되셨나요? 자, 추천과 즐겨찾기 up 부탁드리고, 자, 추천과 즐겨찾기 up 좀 부탁드립니다. 자, 갑니다. 첫 번째 탈락자. 자, 레토 탈락. 자, 두 번째 탈락자.
전북 탈락. 자, 전북 탈락. 안기모리 탈락. 자, 안기모리 탈락이고요. <clears throat> 한국 탈락. 아, 한국이 탈락. 자, 이제 LK랑 제토비 2명 남았네요. 자, 과연 누가 당첨인가? 자, 갑니다. 위치로. 자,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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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냐? 제로비 축하드립니다. 자, 제토비님 축하드리고요. 자, 제토비님은 어떻게? 대리 이용권을 받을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할 건가요? 자, 어떻게 할 건가요? 자, 제토비님 어떻게 할 건가요? 자, 대리 이용권이냐? 아니면 오버워치냐? 3만원 패키지냐? 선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결승전에 갈 거냐 말 거냐. 그것이 문제로다. 오버워치 결승전 갑니다. 제토비 대단하네. 자, 제토비 결승전 가고요. 아, 상남자야, 제토비. 자, 제토비 번호 하나 골라요. 자, 1에서 6번까지 번호 하나 골라, 제토비. <clears throat> 자, 1에서 6까지의 번호. 야, 니네 딴 사람 말하지 마. 딴 사람 말하면 강태야. 자, 제토비 빨리, 빨리. 4번. 자, 4번 당첨. 자, 제토비님 4번을 선택했네요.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자, 당첨 번호는, 대포로 또 뽑을게. <clears throat> 자, 확률은 6분의 1이고요. 4번이네, 또. 야. 오버워치. 자, 긴장됩니다, 긴장돼. 자, 사다리 카메라로 가고요. 자, 첫 번째 탈락. 자, 오! 탈락 아니고요. 자, 두 번째 탈락. 오! 두 번째 탈락 아니고. 오, 분위기 좋은데? 야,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아, 요까지 가려야 되죠. 요까지 가려야 된다. 자, 분위기 좋고요. 자, 세 번째 탈락. 오! 면했어! 오, 대박! 얘 가능성 되는 거 아니야? 자, 네 번째 탈락, 네 번째 탈락.
아! 탈락! 아, 안타깝다. 아, 안타깝고. 거의 다 왔는데, 아, 마지막 고비를 넘기지 못했네. <clears throat> 자, 이럴 때, 어게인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게인. 자, 추천을 받고, 추천수가 많으면 어게인을 가고, 추천이 없다. 그럼 안 갈게요. 뭐, 굳이 이거 내일 뽑아도 되니까, 오늘 뭐 굳이 갈 이유 없잖아. 자, 추천수가 150개 찍으면 어게인 가고요. 150개가 안 되면 어게인을 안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10개 설마 추천 안 하겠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원래 그런 건 어딨어. 항상 내 마음대로 바뀌는 거지. 한 번 더. 자, 추천이 10개를 넘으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꺼진 불 또 다시 보자. 눌렀던 추천 또 다시 눌러보자. 좋아. 152. 자, 좋아요. 152. 자, 여러분이 150개 넘겼기 때문에, 약속대로 가겠습니다. 자, 지금 당첨 추천자 이름 나오지? 이따가 당첨자가 추천을 안 눌렀을 경우에는 당첨 무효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당첨자가 추천을 안 눌렀을 경우 당첨 무효야. 박영준 어서 오시고. 자, 그럼 글을 새로 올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왜냐면 방에 없는 사람이 또 당첨되면은 짜증나잖아. 나는 꼭 주고 싶단 말이야. 자, 다시 글을 올릴게요. 아까 거기다 쓰면 안 돼. 아까 거기는 마감이라고 내가 써놨어. 꼭 여기다 쓰셔야 됩니다. 자, 딱 2분? 2분 3분? 딱 2분 3분만 접수 받을게요. 빨리 신청해 주시고요. <clears throat> 댓글 안에 쓰는 숫자는 자기의 운명을 바꾸는 거예요. 자기의 운명. 그 숫자를 통해서 자기 번호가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이게 뭐 불공정하다, 뭐 이름 때문에 불공정하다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러면 숫자로 써서 네가 정해. 네 운명은 네가 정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 피파3 열이형 검색하시면 네이버에 열이형 카페 있고요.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자, 댓글 달아주시고, 자, 몇 명 했나 볼까? 많이 시청했네. 자, 경쟁률이 지금 낮습니다. 경쟁률이. 자, 경쟁률이 지금 9대1이야. 9대1. 자, 9대1로 열이형 대리 상품권 받을 수 있고요. 화장실 갔다 와서 시작할게요.
자, 아직 몇 명 썼나요? 자, 25. 순식간에 늘었고요. 자, 마지막 여기로, 여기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매일 밤, 매일 밤이에요. 매일 밤. 월화수목 금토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가 방송 쉬는 날은 빼고요. 방송 쉬는 날 빼고, 월화수목 금토일 여러분께 사은품을 주는 그런 방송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참여하면 돼. 이해할 필요 없어. 자, 이해하지 말고 참여해. <clears throat> 뭐 이해를 하려고 그래. 그냥 참여하면 되지. 방송 쉬는 날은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쉬는데 잘 안 쉬어. 이번 주도 못 쉬었어요. 자, 가보자. 자, 갑디 내림차순. <clears throat> 자, 여러분 꼭 당첨되세요. 나는 여러분들 당첨됐으면 좋겠어. 자, 뒤늦게, 마감 썼구나. 오케이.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벤트를 할 수 있는 건, 자, 열이형의 소중한 스폰서, 자, 피파3 열이형 대리, 그 다음에 컴퓨터는 열이형 컴퓨터, 자, 열이형 34만원 컴퓨터, 피파 오버워치 서든어택 롤 잘 돌아가고요. 자, 영상을 보시면 성능 테스트 영상이 있어. 성능 테스트 영상을 꼭 보시고 구매하세요. 참고로 저는 3번 컴퓨터 쓰고 있으니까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시작해보자. 어디 갔냐? 아이고, 엑셀 어디 갔냐, 엑셀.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이해했어? 이해되지? 이해했으면 됐어. 어렵지 않아요. 자, 대포 나와주세요. 자, 준비된 대포 위치로. 27, 27, 29까지 할게요. 29까지.
자, 첫 번째 후보자 19번 말루 홈라. 자, 19번. 자, 두 번째 후보 갑니다. 아, 오타 괜찮아. 자, 오타 그 정도 봐줄게. 2번 그린 현등이. 자, 24번 외쳐라 꽥 꽥 꽥 꽥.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13번 BJ 스트. 자, 29번 없고, 16번 뽀로로 짜장. 자, 11번 장수 샤과, 장수 샤과. 7번 수빈이, 수빈이, 수빈이. 27번 리스, 리스 또 올라왔네. 리스. 5번 LK님. 자, 26번 정환님. 정환아 사진 올려라. 정환아 사진 올려라. 너 후기에 사진 안 올렸더라. 사진 올리고. 자, 전북현대님 또 올라왔고요. 자, 9번 김밥 먹어까지 해서, 자, <clears throat> 자, 됐고요. 자, 여기서 이제 6명을 탁 컷오프 하겠습니다. 컷오프 6명. 자, 6명 누가 날아갈 것인가? 뭐야. 잘못 눌렀어, 나. 아, 참나. 자, 6명 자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12번까지니까 14번까지로 해서 6명 자릅니다. 자, 10번 탈락. 10번 탈락. 정환이 자르고. 2번 탈락. 자, 그린 현둥이 탈락. 이거 신청하면 매일매일 합니다. 매일 밤 10시 반에 오시면 돼요. 매일 10시쯤에 열이형 방송 시청하시면 되고요. 매일 하니까. 자, 5번 탈락, 5번 탈락, 5번 탈락. 11번 탈락.
8번 탈락, 8번 탈락. 아, 졸려? <laughs> 음악이 졸려? 3번 탈락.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명 됐네요. 자, 이제 6명을 모시고, 준결승. 오늘은 준결승이 사실상 결승이지 뭐, 그치? 자, 준결승 진출하도록 할게요. 안타깝게 제토비님은 아쉽고, 될 뻔했는데. 난 되는 줄 알았어. 난 솔직히 되는 줄 알았어. <clears throat> 말로 홈런, BJ스트, 장수사과, 수빈님, LK님, 자, 김밥님. 자, 좋고요. 자, 대포야, 오늘의 행운의 번호를 정해줘라. 자, 대포 나와주시고. 자, 운명의 대포가 또 승부를 가르게 되죠. <clears throat> 1번이 당첨이네. 자, 시간이 많이 좀 늦어진 관계로 한 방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자, 갑니다. 고고고고고! 자, 당첨. LK84님 축하드립니다. 야, LK님 축하드리고요. 자, LK님 방에 있나요? 자, LK님 방에 있나요? LK님. 자, LK님은, 자, 어떻게 결승전 갑니까? 아니면은, 멈춥니까? <clears throat> 자, LK님 어떻게 하실 거예요? 자, 늦게 와놓고서 말이 많어, 쟤는 매너도 없게. 아, 이 자식. 너는 앞으로 그래도 자꾸 비매 나오면 너 영원히 참가 금지시킨다. <clears throat> 자, LK님 어떡할래요? 결승전 갑니까? 아니면 어떡하실래요? 결승전, 아, LK님 결승전 가는데 미치겠네. 아, 지겨워. 아, 나 그냥 여기서 끝냈으면 좋겠는데. 알았습니다. LK님 뭐 받고 싶어요? LK님 뭐 받고 싶다 그랬지? 어디 보자. LK님이 뭐 받고 싶어요? 받고 싶은 거랑 번호 골라주세요. <clears throat> 아, 잠깐. 아, 잠깐. 아, 잠깐, 스탑, 스탑. 아, 안 된다. 자, 아까 전에 사다리를 탔기 때문에, 이번에는 사다리를 안 탈게. 자, 이번에는 사다리를 안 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다리를 안 타게요. 생각해보니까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자, 사다리를 안 탈게요. 왜냐하면 열이형 지갑 사정에 이거 내가 일주일에 한 개 정도 사줄 수 있는 경제적 능력이 되거든. 그래서 6분의 1로 한 건데 하루에 사다리를 두 번 타면 6분의 2가 되잖아. 그러면 내 지갑에 빨리 달른단 말이야. 자, LK님은 열이형 대리 버닝 이벤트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일 또 사다리를 타는 걸로 하고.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안 되네. 그러면 안 돼. 사다리는 하루에 한 번만 타는 걸로 해야 내가 이게 돈이 많네. 내가 뭐 매일매일 뭐 사주면 내가 뭐 오버, 뭐 그지 되지, 그지 되지. 자, LK님, 이게 사나. 자, LK님, 저기 뭐야. 아이디 비번 주시고, 아, 아이디 비번이네. LK님 어디 갔어? 채팅 쳐봐. LK님 채팅 쳐주시고요. LK님은 매니저 채팅으로 이름과 전화번호 주세요. 이름과 전화번호. <clears throat> 자, 오버워치 사드리고요. 오늘은 끝나고 내일 사드릴게요. 자, 매니저 채팅은 LK님 모바일이면 요렇게, 꺾쇠 가로, 꺾쇠 가로, 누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모바일 아니시네. 아, 참. 자, LK님은 저기 뭐야, 시즌 PC 대리 있죠? 시즌 PC 대리. 자, 여기서 신청서 작성하시고 사장님한테 카톡 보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벤트 참여 감사드리고요. 이거 이벤트는 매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당첨 안 됐다고 슬퍼하지 마시고요. 내일 또 접수하고 내일 또 참여 바랍니다. 월화수목금토일 매일 하는 이벤트니까 오늘 안 됐다고 섭섭해하지 마. 하다 보니까 하다 보면 되게 돼 있어. 확률적으로 봐봐. 하루에 한 명 당첨되잖아. 오늘 몇 명 도전했어. 오늘 31명 도전했잖아. 그러면은 뭐 한 달에 매일 하면은 한 달에 한 번은 당첨된다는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참여 감사드립니다.